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오랜만에 안성시 보개면 이 차선 도로변에 농림지역 칠백삼십삼 평, 음, 이 농림지역 칠백삼십삼 평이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안성시 보개면은 보물이 덮여 있는 땅이라고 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되고 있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바로 이 땅입니다. 이 땅이 어, 우측에 보시면 하얗게 나와 있는데 그게, 어, 이글몬트라는, 어, 씨제이그룹에서 골프장을 개발하는 진입로. 자, 지금 사진에 보이고 계시네요. 이게 도로가 이 차선으로 확장이 되다 보면은 이 차선으로 도로에 접해져 있는 칠백삼십삼 평의 토지 투자를 하셔도 결코 후회하지 않는 토지 투자가 될 것이며, 이 토지는 지금 현재 농림지역이라고 하지만은 이 차선 도로의 개설과 함께 용도지역이 바뀐다고 한다면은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적극적으로 투자할 만한 물건이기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칠백칠십삼, 칠백삼십삼 평에 칠십만 원 정도 하면은 오억 정도의 투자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농지법이 강화돼서 농지 취득이 힘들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정확한 그런 그 명명백백하게, 어, 영농 의사가 있다고 한다면은 농지를 취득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. 그래서 대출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안성시 보개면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농림지역 칠백삼십삼 평 성장관리 권역이면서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기 때문에, 어, 이 땅은 앞으로 상당히, 상당히 미래가치가 풍부한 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현재 앞에 보이는 이 땅은, 어, 도로로 다 수용이 되기 때문에 이 땅이 도로로 수용이 되면은 바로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칠백삼십삼 평의 이 토지는 도로하고 엄청나게 접해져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물이 덮여 있다고 하는 안성시 보개면에 있는 이 차선 도로변에 농림지역 칠백삼십삼 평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